심형탁의 아들이 하루 만에 보여준 외모의 급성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이미 가족과 주변인들이 주목해온 특별한 재능과 매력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후 9개월의 아기가 가진 신비로운 눈빛과 순수한 미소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부모인 심형탁과 그의 아내는 아이의 천진난만한 성격과 자연스러운 포즈가 사진과 영상 속에서 돋보일 수 있도록 매 순간 세심하게 관찰하고 있습니다. 하루의 모습을 담은 사진 한 장은 이미 SNS 상에서 수만 건의 좋아요와 댓글을 기록하며 많은 팬들은 아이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기 위해 팔로우를 늘려가고 있고 각종 육아 커뮤니티와 연예 뉴스에서도 하루의 사진과 영상이 연일 화제가 되면서 모델계 남신이라는 별명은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단지 외모뿐만 아니라 하루가 가진 독특한 표정과 감정 표현에서도 비롯됩니다. 웃을 때 보여주는 작은 입꼬리의 움직임, 장난스러운 눈빛, 카메라를 향해 자연스럽게 시선을 주는 모습은 전문가들조차 감탄하게 만들며 단 하루 만에 수십 개 브랜드가 하루와 계약을 원할 정도로 시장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패션 업계 관계자들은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카메라 앞에서 긴장을 전혀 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앞으로 광고와 화보에서 큰 활약을 기대할 수 있다. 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으며 실제로 일부 브랜드는 이미 하루를 모델로 섭외하기 위한 구체적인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루의 일상 또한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부모가 공개하는 짧은 영상 속에서 아이는 장난감과 놀며 자유롭게 움직이고 가족과 교감하는 모습이 담겨 있어 보는 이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선사하며 이러한 영상은 단순히 귀여움만을 넘어서 아이의 성장 과정과 감정을 공유하는 특별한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의 미묘한 표정 변화, 호기심 가득한 눈빛, 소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모델계 남신이라는 수식어를 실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연예계와 육아 전문가들 또한 하루의 외모와 매력을 분석하며 앞으로의 활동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하루는 단순한 아기 모델을 넘어 장기적으로 패션과 광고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부모가 아이의 개성과 편안함을 존중하면서 성장시키면 모델뿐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와 방송에서도 활약할 수 있다. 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러한 분석은 하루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부모 심형탁 또한 아이가 즐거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루의 성장을 강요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지켜보는 것이 목표 라며 가족 중심의 성장 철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루의 등장과 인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관심을 넘어서 사회적 현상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에서는 하루를 주제로 한 기사와 방송, 인터뷰가 쏟아지고 있고 팬들은 하루의 매력을 다양한 밈과 이미지, 영상으로 제작하여 공유하며 육아와 패션, 연예계에 걸쳐 새로운 화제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의 모습을 담은 사진은 단순히 귀여움을 넘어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잠재력까지 엿볼 수 있게 해주며 브랜드와 팬들 모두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심형탁의 아들 하루는 단 하루 만에 모델계 남신으로 떠오르며 생후 9개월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성장과 활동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이미 오늘의 하루는 대한민국 연예계와 육아, 패션 업계의 작은 기적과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하루의 순수함과 매력을 지켜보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다양한 순간들을 기대하며 하루의 미소와 눈빛 하나하나에서 영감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의 인기와 외모는 단순한 귀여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연예계 관계자와 팬들 모두가 주목하는 것은 하루가 가진 천부적인 매력과 자연스러운 카메라 적응력 그리고 생후 9개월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여주는 감정 표현의 섬세함입니다. 하루가 웃거나 장난을 치는 순간 혹은 집중하는 눈빛 하나하나가 이미 전문가들의 분석 대상이 되고 있으며 이는 하루가 앞으로 모델계와 광고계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줍니다. 심형탁 또한 아이의 활동을 단순히 사업적 관점에서 접근하지 않고 하루가 즐거워하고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최우선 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팬들과 네티즌들은 하루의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며 그의 매력을 다양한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하루를 주제로 한 팬페이지, 밈, 영상 콘텐츠가 생성되며 하루의 작은 행동 하나에도 수많은 댓글과 반응이 달리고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 이상으로 확대되어 하루 현상이라는 용어가 생길 정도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의 비율 좋은 체형과 뚜렷한 이목구비는 패션 브랜드들이 주목할 만한 요소로 꼽히며 생후 9개월임에도 이미 촬영용 포즈를 자연스럽게 소화하는 모습은 전문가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브랜드와 광고 업계에서는 하루와 계약을 맺기 위해 다양한 제안을 하고 있으며 일부 브랜드는 이미 아이를 모델로 섭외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의류 브랜드, 유아용품 브랜드, 심지어 뷰티 관련 광고까지 하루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하루의 외모와 매력이 단순한 아기 귀여움을 넘어서 마케팅과 브랜드 이미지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평가와 맞닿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루는 단지 아기 모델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브랜드 홍보와 이미지 메이킹에 큰 잠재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말하며 하루가 성장함에 따라 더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스트레스를 풀고 싶어 했다. 그동안 촬영과 일정으로 바빠 자주 만나지 못했던 만큼 이날 파티는 더욱 의미 있는 자리였다.
신랑 수업 178화는 이정진의 집에서 열린 바비큐 파티로 시작되었다. 이정진은 오랜만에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일 분위기를 한층 더 밝게 만들었다. 조정민은 평소 친근한 성격답게 모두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특히 이정진에게 장난기 가득한 플러팅을. 이정진의 집마당에는 다양한 고기와 채소가 준비되어 있었고 향긋한 연기가 하늘로 피어올랐다. 조정민도 이 파티에 참석하여 가볍게 받아치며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과 즐거움이 공존했다. 이승철은 그 모습을 보고 유머러스하게 두 분이 생각보다 시도했다. 이정진 씨, 오늘 고기 굽는 솜씨가 남다르네요. 라며 웃음 섞인 말을 건네며 분위기를 띄웠다. 이정진도 따뜻한 대화로 바뀌었다. 이승철은 평소 진지한 이미지와 달리 이날만큼은 재치 있는 입담으로 모두를 즐겁게 했다. 행동이 빨라요. 라고 말하며 그들 사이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풀어주었다. 이 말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고 긴장했던 분위기는 어느새 편안함을 쌓았다. 바비큐의 맛있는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고 신선한 채소와 잘 구워진 고기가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었다. 스티는 점점 무르익어 갔다. 고기 굽는 소리와 웃음소리가 마당 가득 울려 퍼졌고 참가자들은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친밀감 정전이 흥미로웠다. 조정민은 계속해서 플러팅을 시도하며 이정진의 반응을 살폈고 이정진 역시 점점 그에 맞서며 웃음기 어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었다. 특히 이날은 이정진과 조정민 사이에 일어나는 미묘한 신기철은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지켜보며 때로는 조언자로, 때로는 분위기 메이커로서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린 대화를 이어갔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친구 사이를 넘어서 조금 더 특별한 감정을 암시하는 듯했다. 또한 이승을 얻었다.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모두가 함께 참여한 게임 시간이었다. 고기를 먹으며 시작된 소소한 게임은 점점 커져 웃음을 바탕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이런 모습은 출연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호응과 개성이 드러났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쌓여갔다. 또한 바비큐 파티는 단순한 모임을 넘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소통의 장이 되었다. 과 재미를 선사했다. 참가자들은 서로를 놀리고 응원하며 더욱 돈독한 우정을 다졌다. 이 자리에서 각자의 숨겨진 매력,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고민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했다. 이런 과정 속에서 그들은 더욱 가까워졌다. 신랑 수업 100.
일상에서 느끼는 스트레스와 부담을 잠시 내려놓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며 마음을 열 수 있는 시간이었다. 참가자들은 서자들은 각자의 개성을 살려 조화롭게 어우러졌다. 이들의 소통과 웃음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며 좋은 반응을 얻었다. 78화는 이렇게 따뜻한 정과 웃음으로 가득 찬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이정진과 조정민, 그리고 이승철을 비롯한 모든 출연자의 변화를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임을 예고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성장과 변화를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이번 바비큐 파티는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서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고 새로운 관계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 그리고 웃음이 모여 하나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계속 준비가 되어 있다. 마지막으로 신랑 수업 178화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